학습평가 오 다시 이 번 선형적 이용해서 브이제로가 일일 때로 가정을 해서 쭉 푼 다음에 원래 브이제로를 구하여라. 어, 이 문제 상당히 저는 어려웠습니다. 네, 우선 브이제로는 일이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접지는 여기다 연결을 했고요. 여기가 브이제로잖아요. 그러면은 브이제로가 일이다. 그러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I는 R분의 V, 사분의 일. 그래서 아이제로는 사분의 일. 그리고 이 킬로그램에 흐르는, 이 킬로암페어에 흐르는 전압 같은 경우는 어, 전압은 아이알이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이. 그래서 영 점 오 볼트. 그래서 영 점 오 볼트, 일 볼트. 끝. 근데 여기 전류랑 여기 전류랑 같아요. 노드가 똑같죠? 그리고 잘 보면 저항도 똑같아요. 자, 그래서 여기는 음, 아이제로가 흐른다. 여기 흐르는 전압은 똑같아요. 똑같다고 했죠, 전류? 그래서 사분의 일 밀리암페어 곱하기 육. 왜냐면 V는 아이알이니까 V를 구할 수 있죠. 그러면 이분의 삼, 일 점 오 볼트. 음, 그런 다음에 브이제로를 여기가, 아, 여기 이제 구하면 돼요. 여기는 여기 사분의 일, 여기 사분의 일 오면 여기로 이분의 일이 가겠죠. 그러면 아이원은 이분의 일이고요. 전압은 아이알, 이분의 일 곱하기 삼, 이분의 삼, 일 점 오 나왔죠? 그럼 여기가 일 점 오, 여기가 일 점 오. 그러면 브이투는 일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, 삼이죠? 접지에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. 그쵸? 삼. 그런 다음에 아이투는 여기를 얘기하는 건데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지죠. 그쵸? 근데 여기 삼이라고 구해놨죠? 그럼 여기 전류 얼마겠어요? R분의 V죠. 십이분의 삼. 똑같아요. 사분의 일. 사분의 일 밀리암페어 나왔죠? 여기 사분의 일 밀리암페어 일로 가고 있고, 또 아이삼은 여기서 케이씨엘. 여기 셋 다 나가죠? 그러면 들어가는 건 얼마예요? 이거 다 더한 거죠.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 더하면 사분의 삼. 아이쓰리는 사분의 삼. 근데 아이쓰리는 사 킬로암페어 분의 브이쓰리 마이너스 브이투라고 놓을 수 있죠? 근데 브이투가 삼이에요. 브이투가 삼인데 이게 사분의 삼이래. 그러면 브이쓰리는 육이 나오죠. 여기 육까지 구했어요. 그런 다음에 아이포 여기 내려가는 걸 구하고 싶어. 근데 여기 접지죠? 여기 육이죠? 그리고 저항 알죠? 그럼 전류 구할 수 있죠. 전류는 R분의 육, 팔분의 육, 사분의 삼, 또 사분의 삼. 여기는 사분의 삼, 여기는 사분의 삼. 그럼 여기는 이분의 삼. 아이파이브는 이분의 삼 구했는데 이 이분의 삼은 또 이 식으로 쓸 수 있죠. 이 식으로. 그러면은 음, 사분의 모르는 거 마이너스 육 근 이분의 삼이죠. 그러면 이, 여기 육, 여기도 육. 그래서 x는 십이. 여기가 십이가 나왔는데 원래 여기가 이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십일 때 뭘까? 십이일 때는 일이 나왔는데 그러면 여기에 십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사, 삼은 십이, 사, 오, 이십삼분의 오. 끝.